반갑습니다. 친환경 농업을 연구하고 건강한 농업을 추구하는 슈거맨입니다. 가정에서 양념채소로 파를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한번 심으면 매년 연속해서 줄기와 잎을 수확하여 사용하는 파가 있습니다. 오늘은 가정용 텃밭에서 가장 쉽게 기를 수 있고 언제나 수확이 가능한 적합한 파 품종이 무엇인지 알아보겠습니다. 지금 많이 심고 있는 파는 줄기파입니다. 줄기파는 월년생 파로서 파 꽃대가 나오면은 섬유질이 많아져서 목질화가 되기 때문에 파를 식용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매년 뽑아버리고 시장에서 새로운 파 모종을 구입해서 심는 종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년 파 모종을 사고 또 한번 수확하면 끝나는 작형이기 때문에 번거롭습니다. 가정용으로 적합한 파는 텃밭용 파는 형태적으로 네 종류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포기로 번식하는, 그리고 또는 자구, 주아로 번식하는 구조파가 있고, 두 번째로 종자로 번식하고 줄기가 짧은 재래종 조선파가 있습니다. 그리고 잎과 줄기를 함께 사용하는 겸용파가 있습니다. 가장 많이 상업적으로 이 재배되고 있는 품종이 줄기파입니다. 따라서 가정용으로 가장 적합한 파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영상 순서는 포기파, 구조파, 자구파에 대해서 알아보고 줄기와 잎을 사용하는 조선파와 겸용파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그리고 줄기파에 대해서 알아보고 마지막으로 파 관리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포기 나누기 하는 포기파, 즉 구조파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구조파는 포기 나누기 하는 파와 그리고 이 끝에 달려있는 자구, 즉 주아를 이용해서 번식하는 파가 있습니다. 봄과 여름 또는 가을철에 포기 나누기를 하고 있습니다. 봄철에 포기 나누기를 하면은 주로 여름철 그리고 가을에 거쳐서 잎파로 이용될 수가 있습니다. 또한 파 잎 끝에 달린 자구, 즉 주아를 이용해서 번식하는 방법이 있는데, 이 파는 포기 나누기도 할 수 있으며 자구, 즉 주아로도 주로 이제 사월경에 번식하는 파입니다. 자구로 번식하게 되면은 가을에 잎을 잘라서 먹을 수가 있지만은, 그러나 완전히 파가 성장하여야 하기 때문에 정상적으로는 이듬해 여름부터 잎과 줄기를 잘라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한번 심으면은 계속해서 파 뿌리 부분을 남기고 잘라 먹기 때문에 한 자리에서 오, 육 년 파를 심지 않고 매년 수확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가정용 파로서는 가장 적합한 품종이다. 이 품종의 특성은 추위와 가뭄에도 강하고 일반 토질에도 적응성이 좋습니다. 지금 나오는 영상은 이제 자구파, 주아파의 특징을 보면은 잎이 굵고 잎 길이가 약간 짧습니다. 이십 센티미터 정도 나와 있는 형태입니다. 다음은 줄기와 잎을 사용하는 겸용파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주로 이제 조선파, 종자 번식하는 거나 또 포기 번식을 하고 있습니다. 잎과 줄기를 사용하고 있는 파로 꽃대가 경기도 지역에서도 일반 파밭에, 즉 노지에서 꽃대가 삼월 십오일 정도부터 나오기 시작하는 품종이 있습니다. 그리고 늦게 나오는 품종은 사월경에 나오는 품종도 있습니다. 꽃대가 나, 일찍 나오는 품종은 주로 조선파로서 이불로 사용하는데 파 줄기가 짧아서 엽맥 부분이 적습니다. 파의 크기는 지금 삼십에서 사십 센티미터 정도 자라고 있는데 추위에서도 성장이 빠르고 잎이 두툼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다음은 이제 겸용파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잎과 줄기를 이용해서 사용하는 파인데 정확한 품종 분화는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일반 농가 텃밭에서 조금씩 심겨져 있습니다. 특징은 줄기파와 비슷하게 생육하게 되지만은 파가 이른 법에 추위에서도 파잎이 성장이 빠릅니다. 파의 크기를 보면은 사십에서 오십 센티미터 정도 자라고 있는데 파가 잎이 약간 가늘고 길게 자라고 있습니다. 다음은 줄기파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시중에서 구입하여 심는 모종을 파는 대부분의 파가 줄기파입니다. 대규모로 파를 재배하는 상업적으로 키우고 줄기 부분이 엽맥부가 많아서 성장이 빠른 품종입니다. 이 파는 생육 상태를 보면은 이파리가 아직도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겨울철에 월동한 상태에서 조금씩 파가 자라고 있는 상태입니다. 추위에는 견디지만 봄철의 생육 상태가 나쁩니다. 일반 농가에서 줄기파는 꽃대가 나오면은 영상에 나오는 것처럼 파를 뽑아버리고 새로운 게 또 구입해서 다시 심습니다. 다음은 파 관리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가정용 텃밭에서 적합한 파는 구조파와 겸용파입니다. 이러한 파는 월동 후에 관리는 완전히 부숙된 퇴비를 주어야 합니다. 한자리에서 오랫동안 재배되기 때문에 또 계속해서 잘라서 먹기 때문에 퇴비를 여러 번 주시고 비료도 필요에 따라서 주셔야 합니다. 퇴비는 반드시 부숙된 퇴비를 주어야 합니다. 고자리 파리와 뿌리 응애가 부숙되지 않은 퇴비에서 발생하기 때문입니다. 또한 복합 비료를 엔피케이가 들어있는 것을 평당 이백에서 삼백 그램 정도 주시거나 물 이십 리터에 복합 비료를 백 그램 정도 타서 한 평당 주시면 됩니다. 기타 파 재배에서 도움이 되는 누구나 쉽게 따라하는 친환경 농법책에 써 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건강한 농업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